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가수 이찬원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총합하는 찬또와 함께 새날 채널입니다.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뉴스는 이찬원은 MC 김구라가 TOP6의 해체를 암시하자 결연하게 반박했다. 그는 무슨 말을 했는지 MC 김구라를 말문이 막히게 했다. 그런 말을 하기엔 선배님에게 너무 무례한 건가요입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TV조선 한 스태프에 따르면 최근 MC 김구라가 PD와 약속이 있어 TV조선에 들렀다. 그는 TOP6의 촬영장을 방문하여 모두에게 인사를 했다. 쉬는 시간에 모두가 앉아서 이야기하고 있는 동안 김구라는 TOP6 멤버들의 해체와 TV조선과의 계약 해지 문제를 끊임없이 언급하여 분위기를 어색하게 만들었다. 모두가 침묵하는 동안 이찬원은 김구라의 말에 반박했다. 이찬원은 후배들을 잘 챙겨줘서 그런 말을 하시는 게 알겠습니다. 사실 저희에게는 이 문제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이 어렵지 않습니다. 하지만 부부가 이혼할 때 가장 상처를 받는 것은 아이들인 것처럼 우리가 해체하면 팬분들이 가장 슬픈 사람입니다. 그래서 팬분들이 걱정하고 상처를 받을까봐 저희는 거의 그런 문제에 대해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고 말했다. 이찬원의 이 말은 주위를 모두 놀라게 했고 MC 김구라는 할 말문이 막혔다. 그는 이 민감한 주제를 꺼낸 것에 대해 급히 사과했다. 사연이 알려지자 네티즌들은 이찬원의 능숙하고 섬세한 매너에 찬사를 보냈다. 그러나 일부 네티즌들은 이찬원을 선배님에게 무례하다고 비판했다. 이찬원의 이 행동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최신 정보를 받으면 업데이트하겠습니다. 다음은 다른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찬원이 수빙수와 만나 요리 콘텐츠를 제작했다. 11일 밤 10시 방송된 TV조선 뽕숭아학당에서는 수뽕TV 특집으로 그려졌다. 이날 방송에서 펼쳐진 수뽕TV는 촬영부터 편집까지 본인이 직접 누구보다 재밌고 남들과는 다르게 꾸며야 하는 것이었다. 붐은 TOP5의 아이디어를 받았다. 영탁은 주제로 춤을 제안했고 김희재는 먹방을 언급했다. 그런가 하면 임영웅은 스포츠를 언급하고 장민호는 홈트를 제안했다. 그렇게 하다 보니 임영웅은 스포츠, 영탁은 댄스, 이찬원은 요리, 장민호는 홈트레이닝, 김희재는 먹방을 맡게 됐다. 먼저 이찬원은 요리 콘텐츠로 영상을 제작하게 된 가운데 함께하게 될 크리에이터로 수빙수가 등장했다. 수빙수는 해산물을 손질하고 먹방을 펼치는 크리에이터이다. 수빙수는 이찬원 앞에 대왕 연어와 함께 등장해 이찬원을 깜짝 놀라게 했다. 어마어마한 크기를 본 이찬원은 내가 먹던 연어 맞냐며 꼬리를 잡아보고는 화들짝 놀라 웃음을 자아냈다. 이외에도 장민호는 강철대원 3인방 최영재와 이진봉, 황충원을 만나 홈트 영상을 제작했다.
영탁은 댄서 제이블랙, 마리 부부를 만나 2PM 우리 집 커버 댄스에 도전하는 역대급 대변신을 선보였다. 영탁이 단 2시간 만에 우리 집의 섹시 댄스 마스터에 나선 가운데 영탁과 제이블랙, 마리 부부의 상상 초월 합동 무대에 대한 기대감을 자아냈다. 이어 임영웅은 넓은 필드를 축구공 하나로 지배한 웅이표 축구교실을 오픈해 인메시다운 활약을 선보였다. 영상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